헤어지자고 어떻게 말해야 될까? 헤어지자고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별을 너무 무슨 거창하게 할 필요 없어요. 제가 늘 볼 때마다 이별을 엄청 거창하게 하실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별을 약간 무슨 특별하게, 왜냐면 영화 드라마나 음악에서 이별 노래 하면은 이별에 대해서 막 환상을 주잖아요. 그래야 시청률이 잘 나오니까. 근데 사실 이별은 서로 이야기한 다음에 최대한 간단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별을 거창하게 하는 거는 이게 잘못된 영화 드라마에 여러분들이 그걸 너무 많이 봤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영화 드라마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별을 거창하게 하려는 약간 습성이 있어요. 근데 그런 습성은 좀 이해가 가는데 최대한 가볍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별 뭐 길게 하고 서로 막 청승 떨어봤자 좋은 게 아니에요. 그 대신 이별하기 직전에는 서로 대화는 많이 해봐야 된다. 이게 진짜 맞는 건지. 그러니까 이별은 좋은데 이게 맞는 건지 늘 충분히 생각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별은 한 번 하면 사실은 재회하더라도 되돌리는 게 아니라 이별하고 새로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별은 천천히 해도 된다. 근데 이별은 거창하게 할 필요는 없고 이별을 천천히 해라. 근데 한다고 마음 먹었으면 간단하게 해라.